되다는 건 여러분들과 함께해야 할 부분이 있다는 거겠죠.
그렇죠.
이 곡이 가장 마지막에 준비되어 있는데요.
아하.
저희 숙련된 조교 현우님을 한번 바라봐 주시면요.
아하.
양손을 11자로 만들어서 도미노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그리고 노래에 맞춰서 좌우로 흔들어 볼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1, 2, Tick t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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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ck Tick tock tick tock tick tock tick tock.
3, 4. 오! 좋아요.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흔들어 보면 좋겠습니다. 자, 잠시 물만 먹고 시작해 보도록 하죠. 셀위펑크의 도미노 들려드리고 돌아오겠습니다. 1, 2, 3. 2, 3, 4.
상쾌한 바람과 달콤한 향기가 모든 게 완벽한 어느 칼리스토. 하나 둘 세워봐. 정답은 없어 alright. 다른 듯 말 듯한 너와 나의 틱틱탁 쓰러져가 어색한 공기가 눈 딱 감고 널 바라봐. I want to know.
하나 둘 셋.
우리 둘 사이가 가까워진 길
하나 둘 셋.
너에게 가고파 저기 저 도미노처럼. 쓰러져가 어색한 공기가 눈 딱 감고 널 바라봐. I want to know.
하나 둘 셋.
우리 둘 사이가 가까워진 길
하나 둘 셋.
너에게 가고파 저기 저 도미노처럼.
하나 둘 셋.
너와의 거리가 가까워지기를 이제 나가간다 저기 것처럼.
여기서 다 같이 치면 됩니다.
3, 4.
틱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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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톡
와, 좋아요. 오, 최고.
틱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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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틱톡. 아, 성우님, 이렇게 아름다운 철원에서 사랑스러운 관객분들과 함께하니 저희 기분이 참 너무 좋지 않습니까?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그러면 이 노래 한번 들려드릴 때가 된 것 같아요. 성우님.